목록이 두 자루인지 확인해보고. 일단 뭐 좀 비밀이야 다. 물어볼까? 아라님한테. 왕, 왕비죠? 미인 힐러. 그렇게 자기가 말했어. 응. 이 아라님은. 그래서 그걸로 음, 말을 해주고. 미인분은 근데 또 그런 거 잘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모를 경우도 있고. 에이, 나오죠? 에이, 맞아. 에이, 나는 몰라요. 이 말이 나와요. 이것만 봐도 미인이야. 그래서 미인분들은 이런 데 어두워. 어? 신이하고 찢어졌어요. 이게 뭐지? 응? 어, 진짜네? 아, 신의 연합에서 탈퇴? 어, 이거 아니 모른다고 그러더니 갑자기 이런 정보를 술술 푸시네. 아라님. 어, 맞대요. 맞대. 어, 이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쟁은 하나? 아, 쫓겨났다고? 무슨 얘기야? 쫓겨난 게 뭐야? <laughs> 응, 응. 아, 또 똥담이라는데. 쟁, 쟁관계는 그때. 응. 그러면은, 이게 리오넬 쪽, 파타야. 인원은 어떻게 되나? 그쪽 지원 인원은, 아, 또, 저는 잘 몰라요. 이, 이 얘기가 또 나오네, 갑자기 또. 기다려볼까요, 또? 또 큰 정보가 또 나오나. 거푸님이 이리로 휙 지나가네? 혈탈 상태고. 음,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한번 재촉해보고, 음, 그러게. 뭔가 나올 것 같아, 정보가.
미인분 또 사실 말 같은 거 많이 하고 싶어 하고 그래서 좀이라도 알고 있으면은 참질 못해. 응, 악퀸. 음, 아, 알았어, 알았어. 악퀸. 이분도 미인인데? 응. 다른 미인분한테 좀 물어봐라. 그 얘기. 요거는, 음. 이분이 공주죠? 어. 이, 공주야. 미인 실로도 좀 붙이고. 이렇게 해서, 리오넬 서버 지원관, 음, 요거를 우리가 좀 물어보고요. 아, 빠진다. 그럼 인원은 렉셀 쪽 그 주는 건데, 감기 걸린 것도 알아. 감기 걸린 것도 알아. 관심. 이게 미, 미인을 붙여야지. 내가 왜 이걸 빼놔? 미인의 관심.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죠. 자, 우리가 궁금한 거 지금 다 물어봤지? 음. 미인부를 통해서 모든 정보를 알아냈어요. 아니, 신의연합 쪽에서는 가뜩이나 리오넬 쪽 쟁 상황도 좀 불리한 상태인데, 드비하고 비슷하다고? 파타야 말고는 없는데 여긴. 드비하고 같은 이유라니까 뭐 용레이드 문제네. 응.